북악산 창의문 안내소입니다. 창의문 안내소입니다. 예전에는 이곳에 뭐 출입증을 받고 들어갔었는데 이제 그런 거 없이 그냥 개방이 되어 있는 상태죠. 그래서 그냥 이제 옆으로 들어가면 되고, 여기 지금 7시부터 6시까지 개방, 9시부터 15시까지라고 돼 있는데 청와대 쪽이 열리면서, 청와대 쪽 춘추관 7군 뒷길을 통한 북악산 등산로는 6월 14일부터 화요일 휴관합니다. 나머지는 정상 운영하고, 청와대 뒤쪽 춘추관 칠궁 뒷길은 매주 화요일 휴관이라고 합니다. 여기 또 표시가 되어 있죠. 07시부터 18시까지입니다. 그리고 저희 지도를 보면 지금 현위치가 창의문, 그래서 백악마루가 정상이죠. 정상까지 올라갑니다. 여기 계단길인데, 여기 계단길 별로입니다. 계단이 너무 많아. 그 다음에 청운대 곡장으로 해서 저렇게 숙정문까지 넘어갈 수 있는데, 청와대 가려면 여기 청운대 쪽에서 청운대 전망대로 해서 지난번에 만세동방까지 내려왔었습니다. 만세동방 백악교까지 이렇게 해서 다시 숙정문 이쪽으로 해서 법흥사터로 이렇게 다시 돌아왔었는데, 오늘은 백악정 본관 칠궁까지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궁이나 춘추문 쪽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번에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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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었고요. 오늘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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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든지 이렇게 가든지. 예전에 여기 숲속 도서관 이렇게 해서 숲속 도서관까지도 갔었습니다. 삼청동. 북한산을 왼쪽이고 지금 북악산 성곽길을 오르고 있습니다. 왠지 눈이 내릴 것 같은 날씨긴 한데.
이 길보다는 여기 지금 저 카페 옆에 지금 그 북악산 새로 뚫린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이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는 경사도도 높고, 저게 제1출입문인가 그럴 겁니다. 저기 지금 데크 보이시죠? 예. 계단 저 길로 올라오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길은 이렇게 계단이 너무 많고, 옛날에 이게 다 돌계단인데 지금은 그래도 나무 데크 계단으로 돼 있어서 조금 나아졌죠. 예, 무릎에는 이게 조금 더 낫겠죠. 이 계단을 오르면 이제 정상입니다. 정상부터 내려가는 부분은 그렇게 뭐 이렇게 급경사나 이런 쪽은 없습니다. 여기가 가장 급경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북악산 정상입니다. 342. 북악산이지만 지금 표시적 백악산이라고 돼 있죠. 옛날엔 백악산이었고 지금 눈이 내리기 시작하면서 전망이 굉장히 흐려져 있습니다. 구름으로 가득 덮여 있습니다. 이런 날씨에 일출을 보겠다고 왔으니 가망이 없죠. 백악마루, 이거 팻말이 왜 뒤집혀 있지? 2007년 서울 한양도성 백악구간 개방 전까지 서울의 하늘을 방어하던 발칸포가 있던 곳이라고 합니다. 증강현실을 볼 수가 있다고 하네요. 이걸 누르면. 저희는 이제, 이 길은 진짜 계단이 너무 많어. 이 길 말고 저기 제1출입문이라고 북악산 새로 뭐라 그러지, 그 둘레길? 예, 새로운 구간 그쪽으로 들어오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청운대입니다. 양쪽으로 소나무가 아주 멋진, 그리고 전망이 아주 멋진 곳입니다. 오늘은 새해 구정 연휴라 사람들이 없네요. 청운대 293m.
백악산 조망대입니다. 여기가 이제 휴게 공간이고 백악산 화장실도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이는 조망은 오늘 조망이 없네. 매봉산, 용마산, 아차산, 검단산, 청량산 등이 보입니다. 이게 전망입니다. 여기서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요 지금 보이는 이 길로 내려가게 됩니다. 데크길로 내려가면 이제 청와대 쪽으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청운대 쉼터를 지나서 저희가 오늘 창의문 쪽에서 이렇게 왔죠. 좋아서 돌고래 쉼터, 121 소나무, 백악마루 정상 342, 북악산, 백악산 동시에 같이 쓰고 있죠. 여기 지금 청운대를 지나 청운대 쉼터에서 이제 갈림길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내려가면 청와대 방향으로 이렇게 내려갈 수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 청운대 전망대에서 만세동방, 청와대 전망대, 백악정, 칠궁 쪽으로 빠지도록 해보겠습니다. 춘추관이나 뭐 칠궁 쪽으로 빠지겠습니다. 꽃사슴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먹이를 주거나 다가가 말아주세요. 입산 시간은 겨울이니까 09시 그리고 15시까지가 입산 가능하고 하산 시간은 17시입니다. 봄, 여름에는 18, 19시. 이게 이제 최근에 개방된 구간이라서 청와대 삼거리죠. 지금 청운대 삼거리. 예. 최근에 개방된 구간이라 주말에는 사람 진짜 많았습니다. 예. 요즘도 그런지 모르겠지만 진짜 사람 많았는데 사진 찍기도 힘들었고 오늘은 구정 연휴라 사람이 진짜 없네요. 그것도 1월 1일 아침이라 사람이 없습니다. 너무 좋네요. <laughs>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아. 한가합니다. 한가롭게 거립니다. 좀 전에 물고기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책 리뷰를 들었는데 책 너무 좋습니다. 진짜 뭐 종교, 철학, 문학, 사상, 뭐 과학, 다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책은 물고기가 존재하지 않는다. 여기서 그런 얘기합니다. 일상은 인생이다. 네. 우리 일상이 인생이죠. 네.
우주인들이 우주에 가면 그 자그마한 지구를 보면서 저렇게 살았다 하면서 우울증이 걸리기도 한답니다. 우리가 바다나 뭐 하늘을 보면 또 더 넓은 세상을 생각하게 되죠. 하지만 결국 돌아와서 그 좁은 집에서 콩닥콩닥 싸우기도 하고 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치열하게 살 수밖에 없는 게 또 인간의 삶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상이 곧 인생이다 라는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사는 게 인간이 지고 태어난 업보 같은 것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다들 그렇게 삽니다. 싸우고 울고 불고 화해하고 또 그런 인생의 반복이죠. 네. 청운대 전망대입니다. 네, 만세동방 방향으로 갈 예정이고요. 전망을 볼 수 있지만 청계산 매봉산도 볼 수 있다고 하지만 보이지 않습니다. 눈이 제법 내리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부슬부슬. 눈이 쌓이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미끄러워지니까. 현재 만세동방입니다. 약간 약수터 같은 곳인데 또 막아놨네요. 약수터 같은 곳이고 뭐를 여기 만세동방이라고 써 있습니다. 해석도 돼 있던데 눈이 많이 오기 시작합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만세동방 약수터입니다. 바위에 만세동방 성수남극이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어 주변 계곡을 만세동방 계곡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누가 언제 새겼는지 알 수 없으나 글자의 내용으로 미뤄볼 때 나라의 번창과 왕의 왕성을 기원한 것으로 보입니다. 동방, 삼천갑자를 산다는 전설 속의 동방상, 성수, 임금의 수명, 남극, 수명을 관장하는 남극의 별로 무병장수를 뜻합니다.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 모르겠다.
그렇답니다. 네. 현위치 대통문에 있습니다. 대통문. 이게 대통문인가? 아, 대통문. 그리고 청와대 전망대 방향과 삼청 쉼터 방향 두 가지로 지금 나뉘고 있습니다. 길이. 아, 청와대. 저희는 청와대 전망대 방향으로 일단 가겠습니다. 아, 여기 뭔가 계곡이나 바위가 멋질 것 같긴 한데. 청와대 전망대입니다. 아, 날씨가 좋았으면 경복궁, 청와대 경복궁 종로가 한눈에 다 들어올 텐데 남산까지. 와, 멋진 분들 지금 보였습니다. 예. 옛날 같으면 청와대 방향으로 사진도 못 찍겠었는데, 하, 청와대 기와가 보이고 있습니다. 경복궁도 이 라인에서는 딱 일직선에서 약간 벗어나 있는 구도죠. 예. 백악정입니다. 백악정에서 바라본 서울 전망이라고 하는데, 바로 이제 청와대가 바로 붙어 있습니다. 저기서 칠궁으로 가거나 아니면 춘추관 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유일하게 비를 피할 수 있는, 예, 비를 피할 수 있는 곳입니다. 대한민국 중심을 지킨 심장부, 늘 푸른 소나무 아래 믿음직한 용사들이 높이 올라 세상을 보라. 백악산을 누비는 무적오호, 무적오호? 밝게 빛나 정기로 미래를 꿈꾼다. 군부대를 얘기하는 건가? 소나무고, 얘는 느티나무? 느티나무고, 여기 뒤에 소나무가 있네요. 아, 소나무가 있고, 얘는 서나무, 근육질의 몸매를 가지고 있죠. 서나무. 눈과 비를 피할 수 있는 곳입니다. 삼청동 춘추관 방향이고 칠궁 효자동 방향입니다. 저희는 효자동 방향으로, 칠궁 방향으로 현위치 여기 지금 있습니다.
아, 이게 청와대 담벼락을 타고 이렇게 사이드로 가는 그런 길이네요. 눈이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더 쌓이면 안 되는데. 네, 백호가 그려져 있는 쪽으로 칠궁 쪽으로 나왔습니다. 아, 북악산 일단 창의문에서 오늘은 인왕산을 등반했고요. 일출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인왕산에서 내려서 윤동주 문학관, 창의문, 돌궐쉼터, 백악마루, 청운대, 청운전망대, 만세동방, 청와대전망대, 백악정, 그리고 칠궁까지 해서 한 2시간? 2시간 넘게 그런 것 같습니다. 2시간 반 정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래서 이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인왕산이 보이죠? 인왕산? 아닌가? 북악산? 아닌데? 아, 북악산이구나. 북악산입니다. 헷갈린다. 네. 오늘 인왕산과 북악산을 돌았고요. 원래 안산과 인왕산, 북악산을 연계해서 한번 세 개를 도는 것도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아, 뭐 높지는 않은 산, 300 정도 되는 산들이니까, 예, 힘들진 않고 오늘 날씨 때문에 일출을 보지 못했다. 등산로 표시도 돼 있죠. 대경빌라 D동이라고 돼 있고, 예, 창의문도 돼 있습니다. 아, 지금 큰 도로로 나왔고요. 아, 안녕해야 되겠네. 네. 어쨌든 사람들이 없어서, 연휴 기간이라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인왕산, 북악산, 오늘 등반이었습니다. 안녕.